안녕하세요. 서울 신라호텔에 다녀왔습니다. 신라는 어쩌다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가는 거라 이번에는 라운지 이용하지 말고 8선을 다녀올까 싶어가지고 executive 라운지 포함하지 않고 예약을 했습니다. 신라는 호텔 레스토랑도 좋고 executive 라운지 quality도 괜찮아서 손님으로 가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많은 것도 장점인 곳인 것 같아요. 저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카드사에서 운영하는 FHR이라는 호텔 예약 사이트로 예약을 했습니다. 여기 호텔 예약가가 공홈이나 다른 예약 사이트들보다는 조금 비싼 편이긴 하지만 대신 조식 제공과 early 체크인, late 체크아웃 등의 혜택이 부가적으로 있기 때문에 아멕스 플래티넘 카드 사용하신다면 예약 때 한번 비교해 보시고 예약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신라호텔은 장충동에 위치해 있어요. 호텔 셔틀버스가 동대 입구역에서 수시로 운행 중이지만 짐이 좀 있다면 대중교통 이용하기에는 좀 애매한 곳이기 때문에 자차나 택시 이용하는 게 마음 편하기는 합니다. 호텔 부지가 큰 편이라서 밥 먹고 산책하기 좋은 몇 안 되는 호텔 중 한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가 요번에 포브스 travel 가이드 때문에 좀 화제가 되었던데요. 요 포브스 travel 가이드는 약간 호텔 쪽에 미슐랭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리스트에 오른 것만 해도 괜찮은 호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포브스 travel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시설보다는 서비스의 비중을 크게 두고 약 900여 개 정도의 디테일한 항목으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시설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본인의 생각과는 좀 리스트가 다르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리스트에 올라있는 호텔들 중 웨스틴 조선 호텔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가 상당히 오래된 호텔 중 한 곳이지만 제 경험으로는 서비스나 호텔 체계가 상당히 훌륭한 편이기 때문에 4성급에 랭크되어 있는 게 적당한 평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5성급으로 포시즌스 서울과 서울 신라호텔이 올라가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서비스의 평가 비중이 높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포시즌스와 신라는 고객 접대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확실히 임팩트 있는 호텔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포브스 travel 가이드도 미슐랭처럼 호텔 고를 때 참고 정도만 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호텔에 체크인하러 가볼게요. 차에서 내리면 직원분이 바로 오셔가지고 짐 받아주시고요. 체크인 후 바로 방에 짐을 올려다 줍니다. 짐을 맡기고 들어가면 로비에 있는 직원이 바로 체크인을 도와주세요. 언제 오든 신라의 이런 기복 없는 서비스 흐름들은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비에는 신라호텔의 상징과 같은 박성기 작가님의 작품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일정 시즌마다 이 색이나 디자인이 살짝씩 바뀌기 때문에 방문할 때마다 이번에는 어디가 바뀌었는지 찾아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 박성기 작가님의 작품 특징들이 호텔과 잘 어울려서 그런지 럭셔리한 호텔들이 사랑하는 작가님이기도 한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애프터눈 티 마시러 다녀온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호텔 로비 라운지에서도 요 아름다운 박성기 작가님의 작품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관련 영상은 연결해 둘게요. 체크인할 때 감사하게도 룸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코너 스위트룸을 제공해 주셔가지고 아주 조용하고 편안하게 잘 지내다 왔습니다. 이제 룸 좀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고 들어서면 넓게 거실이 먼저 보이는데요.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창문으로 서울 시내 모습이 액자 속 그림같이 보여서 예쁩니다. 입구엔 업무 보기 좋은 커다란 책상과 넓은 소파가 있었고요. 출입문 바로 옆에 보시면 미니 화장실이 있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 호텔들은 스위트룸도 화장실이 하나인 경우가 많은데 오래된 호텔들은 옛날 방식대로 스위트룸은 손님 화장실을 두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장점들도 있더라고요. 넓은 거실을 지나가면 침실이 안에 있고요. 옆에는 벽 한 면이 다 옷장으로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코너룸에다 침실에 거실을 끼고 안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소음이 없이 조용한 것도 이 방의 큰 장점이에요. 침실 밖으로 보이는 영빈관과 서울 시내 view는 신라호텔의 signature view이기도 하죠. 방 안에는 공기청정기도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침대도 시몬스라서 잠도 편하게 잘 잤습니다. 침대 옆 사이드 테이블을 보시면 양쪽으로 전기 콘센트가 충분히 있어서 좋았고요. 서랍 형식의 안쪽이 비어 있어서 충전하는 것들을 보관하기도 좋더라고요. 침실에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건 저는 옷장인데요. 스위트룸이라도 옷장이 좁은 곳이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공간도 아예 방 일부를 통으로 옷장으로 만들어 놔서 짐이 많아도 수납하기도 편하고 옷을 걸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가운데 위치한 큰 전신 거울인데요. 호텔에 이렇게 통으로 큰 거울을 넣어두는 곳은 은근히 찾기가 쉽지 않아서 저에게는 이곳 옷장이 늘 만족도가 큰 공간이었어요. 서랍 안에는 금고도 있고 금고 안에는 귀금속 보관 케이스도 따로 있습니다. 여기 실내화도 폭신하고 재질이 아주 좋아요. 이제 욕실로 가볼게요. 욕실도 여기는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 가운 걸어둔 곳은 화장실입니다. 신라호텔 가운이 질이 좋아서 폭신하고 굉장히 괜찮거든요. 세면대도 두 개가 있어서 사용하기 좋았고요. 좌측으로 보면 큰 욕조와 샤워실이 세면대와 분리가 되어 있어서 쓰기도 편했어요. 신라가 공간 분리가 다 잘 되어 있는 것도 참 마음에 드는 편이었습니다. 안에는 향이 좋은 몰튼 브라운 어메니티가 잘 갖춰져 있었고요. 바디 스펀지도 두텁고 퀄리티가 좋은 게 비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천장 샤워기에는 미스트 기능도 있어서 피부 타입 예민하신 분들까지 두루 잘 사용할 수 있게 신경을 썼더라고요. 세면대에는 생수가 넉넉하게 비치되어 있고요. 여기 몰튼 브라운 샴푸랑 요런 거는 다회용인데 바디로션은 일회용 대용량으로 구비해뒀습니다.
그리고 화장솜과 세안밴드, 머리끈 등 디테일하게 여러 가지 구비해둔 것들이 많아서 올 때마다 만족스러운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어메니티 키트 판매도 하고 있는데 여기 파우치가 좀 예뻐가지고 볼 때마다 살까 말까 고민은 좀 되는데 사봐야 또 예쁜 쓰레기 될 것 같아가지고 꼭 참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드라이어는 다이슨이더라고요. 옆에 보시면 욕실 화장실도 불편하지 않게 불투명한 유리로 잘 구분되어 있어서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시 거실로 나오면 업무용 테이블이 크게 있는데요. 여기가 은근 호캉스 하는 것뿐 아니라 업무 보기도 좋은 곳이기도 하거든요. 앞에는 발뮤다 공기청정기가 있고요. 테이블에는 전자기기에 필요한 테크놀로지 키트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치가 너무 입구 쪽이라서 처음에는 왜 이렇게 입구 쪽에다가 책상을 뒀나 싶었는데 앉아보시면 창밖에 view도 감상하기가 좋고 뒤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으니까 필요한 일 할 때 잠시라도 집중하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도 침실과 동일하게 서울 시내 view와 영빈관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에어드레서가 있어서 좋았어요. 저는 이거 케어하면 옷이 바삭바삭한 느낌이 들어서 좋아하는데요. 여기서도 잘 이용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미니바도 알차게 구비해뒀어요. 술도 꽤나 다양하게 갖춰져 있고요. 티랑 커피도 넉넉합니다. 티는 TWG 제품이랑 신라호텔 드립커피가 있는데 둘 다 향과 맛이 좋아서 괜찮습니다. 또 안에 과자들이랑 귀여운 신라베어 키링도 있어요. 밑에 보시면 스푼이랑 와인 오프너는 기본으로 있었고요. 잔도 넉넉하게 구비가 되어 있긴 한데 목이 긴 와인잔은 룸에 구비해두지 않아서 필요하면 요청해야 하는 불편함도 조금 있었습니다. 먹을 일이 없지만 퀄리티 괜찮은 술과 음료로 꽉 차 있는 미니바도 있었어요. 옆에 보면 shoe dresser 제품도 넣어뒀더라고요. 참 여기 기본적으로 구두에 먼지 터는 정도의 케어는 호텔에서 제공을 해주는데 그게 검정색 가죽 구두만 되는 게 좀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룸 구경 잘했으니까 좀 쉬다가 짐 챙겨서 피트니스에 운동하러 내려왔어요. 내려가는 길에 본 샹들리에도 정말 예쁘더라고요. 피트니스와 수영장이 있는 곳 입구 좌석도 편안하고 공간이 넓어서 좋고요. 안으로 더 들어가시면 피트니스용 옷 대여해서 라커룸 가서 옷 갈아입을 수가 있어요. 시설 이용할 때 룸 체크하는 거랑 라커룸 들어갈 때 룸키가 꼭 필요하니까 카드키는 잊지 말고 챙겨가시면 됩니다. 제가 신라호텔 좋아하지만 조금 아쉬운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 라커룸이긴 해요. 너무 규모가 작은 건 둘째치고 신발 신고 들어오는 곳에 슬리퍼도 없어서 이게 맨발로 뭘 해야 되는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또 이런 운동복을 비닐백에 따로 넣어서 챙겨주는 세심함은 좋았습니다. 옷 갈아입고 운동하러 왔는데요. 여기 피트니스가 넓은 편인데 기구들은 또 되게 빽빽하게 가득 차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닌 호텔들 중에서 사람도 가장 많은 곳입니다. 여기가 정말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도 많고 다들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는 좀 대충 운동 흉내만 좀 내려고 내려왔다가 저도 모르게 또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도 스트레칭만 해야지 하고 내려갔다가 운동도 나름 조금 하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저녁은 팔선을 다녀왔는데 여기는 따로 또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저녁 잘 먹고 푹 쉬고 그리고 아침에 수영하러 내려왔어요. 신라호텔이 외부 수영장도 좋지만 내부 수영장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특히 여기 오픈 시간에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게으른 편인 저는 여기 왔다 가면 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더라고요. 수영장 통유리 밖으로 봄을 가득 느낄 수 있는 야외 수영장과 남산타워 view가 너무나 예뻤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view들이 계절이 느껴져서 전 좋더라고요. 역시나 이 시간에도 수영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었고요. 저는 수영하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장소인 야외 자쿠지 잠시 다녀올 거예요. 그 전에 실내 자쿠지도 잠시 구경을 좀 하고요. 사우나 통해서 나가면 야외 외부 자쿠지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온 시간이 새벽 6시 10분 정도인데 이 시간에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날씨 좀 쌀쌀하거나 추울 때 와서 앉아있으면 좋더라고요. 한겨울엔 나름 더 낭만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몸 좀 뜨끈하게 지지고 들어와서 수영 조금만 했어요. 여기 수영장이 한 면이 통유리고 날씨가 더워지면 유리벽 쪽을 오픈하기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여기 실내 수영장이랑 실외 수영장 모두 만족스러운 곳인 것 같아요. 운동 좀 했으니까 씻고 이제 아침 먹으러 파크뷰로 가볼게요. 이곳 조식은 성인 1인당 86,000원인데요. 퀄리티가 좋긴 한데 가격이 진짜 살벌합니다. 요즘 호텔 식음료장이 가격이 좀 너무 올라가지고 점점 더 좀 멀어지는 것 같긴 해요. 파크뷰는 조식 퀄리티가 좋기는 합니다. 한식, 중식, 양식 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고요. 여기가 일단 식재료 퀄리티가 아주 좋거든요. 딱 눈으로 봐도 재료 자체의 질이 좋다는 게 느껴지는 곳이고 음식 솜씨도 훌륭하다 보니까 먹다 보면 또 여기가 괜히 유명한 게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거기다가 이번에 제가 갔을 때는 뉴욕의 유명한 레스토랑인 에그레스토랑과 콜라보 해가지고 거기 셰프님이 직접 와서 메뉴 준비를 해서 나오는 코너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좀 아이디어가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티랑 커피는 자리에서 주문 가능해서 식사 자리 안내해주는 직원분께 자스민 티랑 민트티를 제가 주문을 했었는데 그게 없다고 홍차랑 녹차, 캐모마일 뭐 이런 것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주문이 되더라고요. 티 종류는 기본 매뉴얼일 건데 조금 의아했던 경험이긴 했습니다. 어쨌든 한식 매니아인 저는 한식 위주로 이것저것 가져왔고요. 양식 위주의 일행은 건강하게 샐러드와 과일로 시작했어요. 여기 전복죽 정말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세요. 여기 뉴욕 에그 레스토랑에 에그버거를 가지고 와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한식 마니아로서는 조금 아침에 먹기에는 무거운 감이 있었습니다. 브런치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았어요. 조금 느끼해서 쌀국수로 입가심도 좀 해주고요. 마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뉴욕 가지 않아도 뉴욕 레스토랑을 경험할 수 있는 건 상당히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일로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 가격은 사악하지만 또 그만큼 맛은 있었던 신라호텔 조식이었어요. 배부르게 잘 먹고 호텔 한 바퀴 산책하고요. 팔각정도 올라가 보고 면세점 쪽으로도 한 바퀴 크게 돌면 꽤나 여기 괜찮은 산책 코스가 되니까 아침 먹고 나면 호텔 산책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신 김에 쇼핑도 하시면 좋고요. 이상 즐거웠던 서울 신라호텔 투숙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